인천 연평도 서해 북방한계선. 불을 끈 어선이 조용히 어업에 종사하던 중 저 멀리서 빛나는 서치라이트를 보고 황급히 그물을 걷는데요. 불법으로 조업하던 중국 어선들은 들키자마자 도망칠 준비를 서두릅니다. 하지만 이미 뒤늦은 회피 행동에 한국 특별경비단은 중국 어선을 긴급 체포합니다. 30톤급 중국 어선 한 척이 체포되는 것을 본 다른 중국 어선들은 급하게 도망쳤는데요. 도망친 어선만 36척, 인근 중국 어선들은 꼬리 자르기 수법으로 한 대가 나포되면 나머지 어선은 도망치는 방식으로 한국에서 불법 조업을 일삼았습니다. 올 3월에 있었던 불법 조업은 이례적인 일이 아니라 상시 발생하는 일인데요. 종자까지 씨가 마른 물고기들을 잡기 위해 우리나라 영해까지 침범해 어족자원을 잡아가는 것은 일상적인 일입니다. 중국도 불법 어업 단속에 협력한다는 뉘앙스는 보이지만 사실은 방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불법 조업한 중국 어선의 정보를 중국 정부가 순순히 제공하겠다는 협약을 맺었지만 불법 조업이기 때문에 번번이 제대로 된 증거를 확보하는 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인해 전술로 밀고 들어오는 중국 어선들을 잡는 데는 많은 에너지와 시간이 들어가는데요. 하지만 이를 제대로 소탕하기에는 인력도 시간도 부족합니다. 그런데 한국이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는 다수의 인력을 동원하지 않아도 불법 어업에 종사하는 중국 배들을 일제히 잡아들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체 무슨 방법을 사용했길래 중국 배들을 일망타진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한국이 개발한 한 기술 때문입니다. 이 기술에 많은 해외 국가들이 탐을 내고 있다고 전하는데요. 이 기술에 대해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치열한 신경전이 펼쳐지는 미중 갈등, 그 한 가운데서 중국은 해군 전력을 강화하면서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서방에서는 아직 중국의 건조 기술이나 시스템은 미국에 견줄 만한 수준이 아니라 일류 수준에 불과하다는 평가를 매기며 박한 평가를 남겼지만 양적인 확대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라고 밝히며 특히 중국의 핵잠수함 건조 능력에 대해 두렵다는 의견을 남겼습니다. 중국의 함정들이 양적인 숫자가 갖춰진다면 미국 전역을 타격할 정도로 충분한 핵미사일 탑재가 가능한 잠수함들이 미국 해역 주변을 돌아다닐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한국에도 불편한 상황인데요. 그러지 않아도 서해를 중국의 안방 마냥 사용하던 중국에선 거리낌 없이 한국을 향해 무력 시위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를 지켜만 보고 있지 않았는데요. 서해를 들락거리는 불법 어선들과 중국 해군이 침입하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는 기술이 드디어 개발된 것입니다. 이것이 있다면 이제는 많은 수의 해군을 투입할 필요 없이 효과적인 견제가 가능한 것이죠. 한화 시스템은 스마트 해군 전략을 주도할 무인 수상정 운용 기술을 가시화했습니다. 무인 수상정이란 승무원 없이 수면에서 운용하는 선박을 지칭하는데요. 이 기술이 있다면 한밤중에 중국 어선이 침입하더라도 무인 수상정을 파견해 불법 조업하는 어선들을 효과적으로 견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불법 조업하는 어선을 잡기 위해 인원을 갖추고 인력을 파견하려면 아무리 빨라도 1시간 이상 시간이 걸리기 마련인데요.
긴급 출항으로 출항 1시간 전 방송이 울리면 엔진에 시동을 걸고 출항 30분 전 방송이 나오면 승조원들은 함정에 제함하고 있어야 합니다. 출항 15분 전 방송 후 출항 5분 전이 나오면 항구에서 이탈해 작전 지역으로 가는 것이 일반적인 해군의 문화입니다. 하지만 무인 수상정은 인력을 갖출 필요 없이 바로 출항할 수 있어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불법 조업하는 어선들을 색출하기 위해서는 항상 시간과의 사투를 벌여야 했는데요. 그 시간을 아끼면서 동시에 인력과 비용도 줄이는 방법이라 꿈에서나 가능한 시스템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과학력은 이를 가능하게 했는데요. 인공지능 강화학습 기반 교전 임무 수행이 가능해 24시간 감시 정찰로 적을 탐색하고 바닷속 지뢰를 제거하는 소해 전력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단순 탐색의 역할보다 더 다양한 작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중국 불법어업 견제는 물론 북한의 공기부양 상륙정 역시 탐지가 가능한데요. 이 시스템이 서해 전체에 적용된다면 적 수상 세력 침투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북한의 공작원들이 서해를 통해 침투하는 것도 재빠르게 파악할 수 있게 되는 셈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 방산업체인 LIG넥스원 역시 한화와 마찬가지로 무인 수상정 개발을 완료했는데요. 해검 시리즈가 대표적인 무인 수상정 사업입니다. 최첨단 탐지 장비를 장착하고 여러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해검은 기뢰 제거와 중국어선 감시에 특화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를 가능하게 만드는 것은 해검의 선체가 철이 아닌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해군 무기와 전략에 크게 관심이 없는 분들은 플라스틱으로 배의 선체를 만든다는 생각은 못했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하지만 이미 해군의 소해함들은 FRP 섬유 강화 플라스틱으로 만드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섬유 강화 플라스틱인 경우 폴리에스터 수지의 섬유 등의 강화제로 혼합하여 기계적 강도와 내열성을 좋게 한 플라스틱인데요. 강철이 아닌 플라스틱으로 선체를 만드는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기뢰는 부유식 기뢰, 수압 반응식 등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주로 많이 쓰이는 기뢰는 자기감응 기뢰입니다. 철선은 강한 내구성과 방어력을 지녔지만 치명적인 단점은 운용하면 할수록 선체의 자성을 띠게 되는데요. 이에 따라 자기감응 기뢰는 표적이 통과할 때 표적의 철판에 의해 지자기가 변화함에 따라 발생하는 유도 전류에 의해 발화 장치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꽤 깊은 수심에 매설되어 있어 파악하기 힘들고 효과도 좋아 구축함이나 항모에 치명적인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군에는 기뢰전이라는 전술교본이 따로 있을 정도로 기뢰 매설과 해체가 해군 작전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이를 중국이 모를 리가 없는데요. 전쟁이 발발한다면 중국은 어선으로 위장한 전력을 이용해 우리 군함들이 나오는 길목의 기뢰들을 매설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해검은 안전한 기뢰 제거를 도와줄 뿐 아니라 24시간 빈틈없이 중국 어선들을 감시할 수 있는데요.
연안 정보 획득과 항만 감시 정찰의 기본 임무와 별도로 해상재해 초동 대응, 불법 조업 선박 대응이 가능해 전천후로 활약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해검 1호는 개발 성과를 인정받아 이미 2018년 올해의 10대 기계기술로 선정되었는데요. 개량을 거듭해 해검 3호의 시제품이 올해 마덱스 전시회를 통해 드러나 해외 많은 방산업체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감시 정찰 능력이 향상된 제품으로 AI 기반 자율운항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지난 5월 무인 수상정으로는 국내 최초 실제 해역 고내항성 성능 실험을 완료해 험난하기로 유명한 서해 지역 실전 테스트를 성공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유인 운용이 불가능한 태풍이나 폭우, 환경에도 작전에 투입할 수 있게 되어 24시간 경계 임무는 물론 서해 전역 탐지를 통한 적 감지도 가능해져 선제적 감시 체계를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민간 방위사업체 외에도 방위사업청 역시 독자적인 기술로 무인기뢰 처리기를 개발해내는데요. 주요 항만과 해상교통로에 배치된 기뢰를 신속하게 제거하는 임무를 수행하는 제품입니다. 천안함 이후 기뢰에 대한 경계의식이 높아지고 중국 어선들이 점점 고도화된 장비를 동원해 우리 해군의 탐색을 방해하는 상황에서 무인기뢰 처리기의 등장은 굉장히 긍정적인 기술 개발이라 할 수 있는데요. 원격 조종을 통해 기뢰를 식별하고 기뢰 제거용 폭약을 설치해 아군의 피해 없이 안전히 없애는 방법을 사용하는 무인기뢰 처리기는 지난 기종보다 운용시간이 연장되었고 조류 극복 능력이 향상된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해외에서 도입한 기술이 사용된 것이 아닌 한국 독자적인 기술로 개발되어 부품 교체 및 개량에 있어 유리합니다. 가성비 면에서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제품인데요. 덕분에 중국 어선의 도발에 종합적인 대처가 가능해졌습니다. 더군다나 군집 수색 자율무인 잠수정 및 운용 시스템 개발 사업에 한화 시스템이 발을 들이면서 한국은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2025년까지 자율무인 잠수정의 군집 제어와 정밀 탐색 기술을 적용하는 방식인데요. 해난사고가 점점 증가하고 신속한 정보 탐색이 요구되는 상황에서 무인수상정과 결합한 무인 잠수정 시스템을 개량해 종합적인 정보 탐색 시스템을 갖추겠다는 시도로 보입니다. 1차적인 과제는 자율무인 잠수정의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음향 탐지기를 붙이는 것입니다. 1차 과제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무인수상정과 무인 잠수정 간의 영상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송하여 통합관제 기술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오차를 줄여 정밀하고 신속한 탐색이 가능한 이번 프로젝트가 발표되자 많은 해외 국가들이 경악했는데요. 해군의 종합탐지 시스템을 본 여러 나라는 미국도 아닌 한국에서 이렇게 발달한 시스템을 갖춘 것을 처음 보았다며 충격에 빠졌습니다. 특히 두바이를 비롯한 중동 국가들은 높은 관심을 보이며 무인수상정 기술에 대해 궁금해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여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해검에 현궁이 장착된다는 소식을 접했기 때문입니다. 현궁은 현재 중동에서 명품 휴대용 미사일로 통합니다. 3세대 발사 후 망각 방식을 채택한 현궁은 중동에서 반군들의 차량을 제거하는데 엄청난 효과를 내 인기가 높습니다. 그런 현궁이 해검에 장착돼 운용된다고 하니 눈길을 끌 수밖에 없었는데요. 여기에 4차 산업으로 드론을 위시한 AI 첨단 무기에 관해 관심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한국이 효과적으로 무인수상정 사업을 마무리하고 실전 투입에 나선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에 중동 국가들의 해검에 대한 관심이 날로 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런 한국의 끊임없는 진보가 그리 달갑지는 않을 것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만 견제하기도 바쁘고 이를 극복하는 것만으로도 힘겨운데 한국까지도 중국을 방해하는 형국이 되어 매우 곤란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한국을 만만하게 봤다가는 중국 선단까지도 파괴될 수 있는 상황이기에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습니다. 미국도 한국의 기술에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협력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 G7에서 한국이 보여준 역량을 생각한다면 한국은 동아시아 파워를 결정짓는 중요한 게임 체인저가 된 것입니다. 한국이 앞으로도 세계의 주도적 위치에서 세계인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중국의 황당한 무력 시위에서 제 목소리를 당당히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